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승소 사례 가지고 왔습니다. 상대방이 겁없이 인도단행 가처분, 사실 인도단행 가처분 자체는 굉장히 어려운 소송입니다. 그런데 겁없이 인도단행 가처분을 신청을 했고 우리는 보존의 필요성이 없다라는 이유로 승소를 했습니다. 인도단행 가처분, 인도단행 가처분은 사실 가처분 중에 가장 어려운 사건에 해당합니다. 즉 피보존 권리가 명확하고 보존 필요성 자체가 인정이 되어야만 가능한 건데 그러지 못한 사안인데 이렇게 청구를 했습니다. 음, 각하한다. 특히 상대방은 관리단 집회를 했다라는 이유로 관리단 이름을 했는데 관리단 집회 결의가 무효라고 판단되었습니다. 이 사건 관리단, 그리고 우리는 분양자와 위탁계약을 체결한 관리회사, 관리인 선임함으로써 더 이상 채무자에게 관리 권한이 없어 인도해. 근데 중대한 하자가 있고 대표권 없는 자가 직위한 것에 로서 부적법에 라고 된 것입니다. 사실 이런 사건은 업무방해 등 가처분을 하는 것이 인도단행 가처분을 하는 것이 아니고, 특히 상대방 관리단 집회를 했다고 하지만 제가 그 집회가 부적법함을 소명해서 결국 각하를 만든 사건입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